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뭐 출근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연휴를 일요일까지 즐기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자, 뭐 연휴 기간 내에 상승을 하다가 어제 저녁에 골드가 폭락을 했습니다. 폭락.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폭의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돌려 세웠고 3980불대에 거의 4000불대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왜 이런 큰 폭락이 있었고 지금 돌려 세웠는가? 그 다음에 실버는 완전히 어제 뉴욕장에서 새로운 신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뭔 얘기냐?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2011년도는 종가 기준으로 해서 이 시세가 전고점을 뚫어냈고요. 그때의 신고점이 49불 60센트였거든요. 그럼 그동안에 있었던 신고점은 종가 기준이었고, 어제 같은 경우가 완전히 51불 23센트를 뚫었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신고점을 뚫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고 난 이후에 실버가 하락을 했지만 지금 상승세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이제 신고점을 터치하고 난 이후에는 조정 물량이 나온다. 이거는 뭐 정설이니까, 아, 이렇게 됐으면 조금 빠질 것 같다, 이거는 이미 예견된 내용이니까 크게 흔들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골드는 정말 큰 폭의 하락했어요. 2.8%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점 대비 저점에 지금 하락폭 기준으로 때리면 2.8%인데 골드는 2% 이상이면 하락이에요. 2%대만 무조건 하락입니다. 그렇지만 다시 반등해서 지금 현재 골드가 전일 대비해서 1.5% 정도, 예, 1.5% 정도, 1.5%도 굉장히 큰 거죠. 예, 전고점 대비해서 보면. 그렇지만 꺾이지는 않고 이제 다시 방향을 틀었다는 게 중요한 거고, 뭐 제가 볼 때 4,000불을 회복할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로 보면. 왜? 내가 셧다운 기간에는 상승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올라갑니다. 한번 봐보세요. 어제 왜 이런 뉴욕장에서 이런 큰 하락이 있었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회원제 방송이니까 회원들한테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회원가입도 조금 늘고 있으니까 회원가입 많이 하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리고 보고 배우고 익히고 투자해도 늦지 않다. 제 방송은 막 크게 막 어그로를 띄어서 뭐 얼마를 가고 이것이 아니라, 골드 실버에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투자하시는 분들 무조건 방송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최소한 내가 수익을 못 내더라도 내 자산을 잃지 않는다. 가장 보수적으로 판단하고 가장 안전 베이스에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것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모든 판단은 본인들이 하기 때문에 본인들의 판단에서 수익이 실현되겠죠. 그러면 그 판단을 잘 하려고 하면 내가 이 시장을 잘 읽고, 그 다음에 내 포트폴리오를 관리를 잘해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전략적인 부분을 내가 충분히 공부하고 익히고 있어야만이 그게 가능하다. 그러려면 뭐 요즘 뭐 5,000불이 간다, 뭐 3,000불로 떨어진다, 뭐 이런 그 어그로를 띄워 가지고 사람을 놀래키 가는 그런 방송하고, 차트를 놓고 시황을 놓고 이렇게 전체적인 팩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사람이 과연 골드 실버에 설명을 하는 시황을 분석하는 사람이 있느냐? 그 다음에 매일 이 변화되는 이 지금 하루하루에 시간 시간에 변화되는 이 시황들을 분석을 해서 원인을 찾고 거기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이러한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골드 실버 시장에 있느냐? 없습니다. 예. 뭐 골드 실버가 막 붕 뜨니까 뭐 다른 거 하는 주식 하는 사람 뭐 경제학 교수부터 시작 원론을 막 강의를 합니다. 원론을. 그거는 강의장에서 할 얘기고, 예. 또 여하튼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런 그 원론적인 얘기가 아니라 현실적인 얘기를 하죠. 지금 시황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여러분들 주말 연휴에 쉬고 계시지만 저는 계속 방송을 해서 지금 현재 시황이 어떻다, 오전 시황, 오후에는 쇼트로 올려드리죠. 그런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예, 뭐 저는 많은 사람이 와서 보는 거 싫습니다. 골드 실버에 투자를 해 놓고 계신 분이나 투자를 정말 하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이 방송을 보시라. 뜨내기들은 올 필요가 없습니다. 어제 제가 좀 사실은 방송에 좀 과격한 말씀을 드렸는데 좀 마음은 아픕니다. 그렇지만 정말 이게 우리 경제 분야고 투자 분야에 그 정치색을 자꾸 입히려고, 그 자기하고 안 맞으면 그냥 나가면 되는 거죠. 꼭 거기에 숟가락을 얹고 곁다리를 걸치려고 하는 그런 그냥 태극기 부대 길바닥에만 나가지 왜 이런 방송을 듣습니까? 예. 최소한 이런 방송을 듣는 사람들은 길바닥에 나가지 말든지, 예. 제발 그런 분들 이해는 합니다. 예. 길바닥에 나가고 그러니까 손자 자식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외면하고 그냥 오지도 않고 하니까 주구장창 유튜브만 보는 거죠. 예. 이해는 하지만 내 이 방송이 좀 마음에 안 들면 댓글 남기지 마십시오. 예. 그런 사람, 그런 정치적인 성향을 표출하시는 분 저는 안 좋아합니다. 좌파 우파 전 싫습니다. 그런 식의 논리로 접근하신 분들은 제 방송을 듣지 마십시오. 자, 국제시세, 국내시세를 한번 점검을 하고 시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보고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은 꼭 남기시고 나가시고. 자, 골드 국제 시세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3,984불 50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81만원, 팔 때가 70만 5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2억 1,489만 4천원, 2억 1,489만 4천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49불 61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10,840원, 팔 때가 7,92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305만 5천원, 305만 5천원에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는 확실하게 2억 원대에 안착을 했고, 실버 또한 300만원대에 안착을 했습니다. 제가 저번 주 월요일 날 말씀을 드릴 때에 월요일 날, 그렇죠. 곧 실버가 300만원대를 돌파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300만원 올라서 계속 300에 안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연휴 기간 계속 상승했죠. 상승을 하고 난 이후에 어제 골드가 상승이 꺾였죠. 뭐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폭 2.8%가 고점 대비해서 2.8%가 하락을 했습니다. 폭락에 굉장히 큰 폭락이죠. 그렇지만 다시 방향을 틀었고 지금 이제 상승을 하기 위한 바닥 다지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렇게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예. 어뜨거 해가지고 막, 그리고 4,000불 위에서 지금 매수하신 분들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크게 쫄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버는 어제 뉴욕장에서 신고점을 완전히 돌파를 두 번을 했어요. 51불 23센트. 그러고 나서 역시 골드가 하락할 때 같이 하락을 했지만 실버 역시도 다시 방향을 틀어서 상승세 유지를 흐름을 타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오늘 아침에 4.143이에요. 어제가 4.111이었죠. 119. 근데 뭐 소폭 올랐습니다. 대신에 어제 달러가 반등을 했어요. 예. 달러가 상당히 크게 반등을 했는데 <coughs> 뭐 전반적으로 구조를 봐보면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올랐고 달러가 반등을 했고 골드는 빠지는 그림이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림이 수밖에 없는데, 이 달러가 상승한 폭보다도 골드가 어제 사실은 더 큰 폭의 하락을 했습니다. 예. 최소한 4,000불대는 유지를 하지 않겠냐 봤는데 어제 3,945불대까지 빠졌거든요. 예. 뭐 그 정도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 2.8%, 고점 대신 2.8%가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2% 이상은 폭락이라고 그랬죠. 폭락 이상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반등을 해서 지금 현재 흐름이 거의 3,980불, 83, 4불대이기 때문에 어제 고점 대비해 보면 1.5%, 4% 이 정도의 흐름이면 뭐 이것도 굉장히 큰 폭입니다. 그런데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실버 역시도 어제 신고점을 흐름을 찍고 빠졌지만 뭐 결과적으로는 중간에 멈추고 방향을 돌렸다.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나 국채 수익률이 빠지면서 실버가 빠졌고, 역시 그 골드가 빠졌고, 골드가 빠지면서 실버도 역시 같이 동반 빠지는 이런 현상이 있었다. 그래서 영향을 오히려 실버가 적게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원 환율이 1419원입니다. 어제 1327원까지 올라갔죠. 26원.
뭐 이 봐보면 이제 뭐 이거 조금 이거 이야기하면 좀 그런데 미치 뭐 널뛰기처럼, 예, 뭐 환율이 지금 가장 걱정스러운 게 우리 한국 환율이에요. 제가 앞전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환율이 이렇게 가보면 안 되거든요. 지금 이제 1400원대면 심리적으로 1600원대예요. 우리 IMF 수준에 버금가는 그런 지금 심리적인 압박을 받고 있죠. 그거는 결과적으로 트럼프 형님이 우리 한국을 그냥 계속 밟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 지금 이제 엄청난 영향을 받고 있고, 전 세계 지금 이제 달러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상황이 꺾이게 되면 제가 볼 때는 달러의 힘이 굉장히 빠질 것이다. 그 시점이 어떻게 되느냐? 오늘 회원제 방송이니까 해도 되겠네요. 시점이 어제도 제가 말씀드리고 했지만 미국 중간선거에서 트럼프 형님이 중간선거에서 패배하게 되면 달러의 힘이 굉장히 빠질 것이다. 근데 이제 미국채도 마찬가지지만 나중에 이따 그 어떤 어제 댓글에 관련된 부분에 좀 말씀을 드릴 것이고, 너무 황당한 얘기라 지금 이 전체적인 설명하고 난 뒤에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어쨌든 환율이 널뛰는 것처럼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뭐 연휴 기간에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보면 서서히 빠지는 그림은 보이지만 한 번씩 1427원, 1426원 이렇게 터치를 하니까 이게 문제죠. 예. 잘 지켜보시면서 응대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WTI 유가는 61.6인데 빠졌죠. 예. 어제가 62.06인데 빠졌습니다. 자, 이 빠진 이유도 있습니다. 나중에 좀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12,600불대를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하락, N자 하락을 하고 있죠. 예. 흐름이 한 시간 봉인데 크게 크게 이렇게 빠지는 그림은 썩 좋지 않다. 산이 높으면 계곡이 깊다라는 흐름 그대로 차트에서 보여준다. N자 흐름이 그대로 지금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는 당분간 좀 조정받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자, 뭐 조정을 받는다는 얘기는 골드에 오히려 힘이 실릴 가능성이 많다. 최근 들어서 이제 이 비트가 12,000불대를 돌파를 하고 난 이후에 골드도 좀 주춤했죠. 이는 1시간 봉이지만 많이 움직임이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지금 뭐 베이스 저점보다도 지금 밀려 내려오는데, 지금 여기에서 밀리면 상당히 더 많이 밀리겠죠. 예. 예. 자, 여기에서 밀리면 여기까지도 내려오겠죠. 예. 여기가 거래량이 많죠. 예. 여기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많다. 예. 요즘도. 예. 여기가 거래량이 두텁죠. 여기까지도. 11만 6천 불까지는 안 내려올 것 같긴 합니다. 12만 불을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시죠. 만약에 여기서 12만 불 밑으로 빠지고 11만 9천 불이 무너진다면 자금이 또 골드로 한번 쏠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참고하시고, 그거는 100%는 아니지만 그 자금의 포트폴리오에서 움직이는 이 유동성이기 때문에 뭐 그 시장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어제 왜 골드, 실버가 신고점을 찍고 이렇게 큰 등락이 있었느냐? 그 이유는 이제 미국 셧다운이 이제 기본적인 이 상승의 베이스를 깔았는데, 어제 이스라엘 하마스의 휴전 협정에 서로 사인을 했다라고 트럼프 형님 발표를 했죠. 트럼프 형님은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 부분은 나중에 좀 설명드리겠지만, 뭔 얘기냐. 지금 노벨 평화상이 오늘 저녁인가 내일이죠. 발표가 되죠. 트럼프가 그 노벨 평화상을 엄청 지금 현재 욕심을 내고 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까도 말씀드린 미국 중간선거, 이게 이제 굉장히 영향을 주죠. 어떻게 보면 정치 생명이 걸렸다고 보면 됩니다. 자, 지금 국내에는 지금 이민 단속 때문에 지금 뭐 거의 내전 상태로 빠졌죠. 그 다음에 그걸 제동을 걸었던 게 법원인데, 그 법원에서 제동을 걸었는데 불구하고 완전히 그 무시를 하고 군을 동원했죠. 만약에 중간선거가 졌다 그러면 완전히 탄핵감입니다. 그거는.
그 다음에 왜 이 그 노벨 평화상을 받아있냐면 내년 중간 선거 때문입니다. 예. 내가 이렇게 국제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런 어떤 이슈를 가지고 그걸 덮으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미안하지만 유권자의 마음은 많이 돌아선 것 같아요. 지금 라틴계라 그러죠. 라틴계 백인들은 거의 이번에는 민주당 쪽으로 오히려 라틴계 백인들이 트럼프를 많이 지지를 했는데 그 지지에서 빠진 것 같아요. 모든 지금 데이터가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셧다운이라고, 컨베이션 셧다운이라고 그랬죠. 자, 그동안에 7차례의 지금 예산안을 제안을 해서 표결을 했는데 모두 부결돼 버렸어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여론을 조사를 해보면 이거는 절반 이상이 이거는 트럼프 잘못이다. 또 뭐 한 40% 가까이도 40% 가까이는 민주당 잘못이다. 그 다음에 양쪽 다 잘못했다도 굉장히 좀 크게 늘고 가고 있는데 가장 큰 거는 지금 이제 트럼프 잘못이다. 요렇게 지금 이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지방정부 대 중앙정부의 지금 현재 완전히 이 대립이 일어나는 내전 양상으로 지금 현재 그게 준내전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미국은 총을 가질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정말 이게 내전이 되게 되면 정말 독립되기 남북전쟁으로 가는 것 아닌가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교황, 미국 출신이죠. 교황도 지금 여기다가 한마디 했죠. 교회들 침묵하지 마라. 예. 지금 완전히 그 민주당의 어떤 정책과 공화당의 정책 완전히 대비가 되죠. 이 지금 셧다운도 결과적으로 그 의료비 때문에 이게 이제 민주당에서는 지금 이 저층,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서민들을 위한 이런 금융 다른 것보다도 의료 정책은 유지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그걸 없애려고 그러죠. 그래서 지금 뭐 그런 이제 대립이 그 부분이 이제 트럼프는 그런 걸 왜 지원하냐, 에? 거기 때문에 우리 국가 재산이 거들나고 있다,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잘 사는 사람들 다 세금 깎아주고 그 혜택을 자꾸 줄이잖아요. 예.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한국하고 지금 미국하고 양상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어떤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 틀리겠죠. 예. 자, 지금 뭐 뉴욕은 지금 상당히 비상사태의 흐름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하여튼 지금 트럼프로 노벨 평화상을 받기 위해서 그런 야심이 그냥 폭발하고 있죠. 예. 오늘 저녁이가 내일 정도에 이제 이걸 그 발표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뭔가를 이루려고 이스라엘하고 하마스를 불러다가 이스라엘한테도 그랬죠. 만약에 여기 사인 안 하면 내가 이스라엘 지원 안 한다. 예. 그런 어떤 이제 압박을 넣었고, 하마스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수렴을 해서 지금 가자 지구에서 이 전체 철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일부 지역에서 철수를 하고 또 하마스에서는 인질을 석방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구금되어 있는 하마스의 고위 어떻게 봐보면 거기 억류되어 있는 부분도 몇백 명을 풀어내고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서 서로 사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 얘기냐. 자, 어제 골드가 이렇게 크게 빠진 이유. 자, 사실 실버가 빠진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골드가 빠지면서 동반 빠진 거예요. 지금 봐보시면 실버는 흐름이 꺾였다가 다시 반등해서 빠졌죠. 골드는 안 그렇습니다. 골드는 한 방 후루룩 빠졌잖아요. 예. 여기서 바로 그냥 후루룩 빠졌거든요. 결국은 두 번째 이 하락 오면서 실버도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것은 뭐냐? 이건 악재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가자지구의 이 협정은 이거는 악재가 아니에요. 간단하게 해서 호재가 하나 없어져 버린 거죠. 예. 지금 그렇더라도 아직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골드 시장에는 그 더 큰 국제 질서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세는 지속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셧다운이 정리되기 전까지는 계속적인 이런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제 연휴가 끝나게 되면 이제 지금 셧다운이라서 뭐 지수 발표가 안 오니까 정말 깜깜입니다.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겠죠. 예. 그 다음 이제 FOMC 회의가 곧 이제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합의가 되기를 바라지만 의외로 길게 갈 것 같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골드 실버 시장에는 오히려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뉴욕장에서 골드가 크게 폭락한 이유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고점 수익 실현 물량도 나온 데다가 어제 하마스 이스라엘의 이 협상 관련된 휴전 협상 관련된 발표가 나오면서 호재가 하나 날아가 버린 거죠. 오히려 <clears throat> 증시나 이런 쪽은 굉장히 호재죠. 예, 호재입니다. 근데 우리는 호재가 악재는 아니고 호재가 하나 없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25년 10월 10일 금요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뭐 휴가 갔다 오시고 또 오늘은 은행도 정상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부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분 수익 실현하시고, 또 전략적으로 현금을 좀 내가 가져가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 환율이 굉장히 높아졌을 이 타이밍을 또 한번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지금 이제 어쨌든 뭐 골드는 조금 더 반등해 올라올 겁니다. 4,000불대로 올라올 것 같으니까 너무 불안해 할 필요는 없다, 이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기로 하고, 연휴 지속하시고 계신 분들은 잘 즐겁게 잘 보내시고, 오늘 일하신 분들도 오늘 하루니까 뭐 그렇게 무겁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 주말 이 연휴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